뛰어!
천천히 오케이, 좋다.
턱 좀 당기고 압박하면서 급하게 들어가지 말고 천천히 압박해서 천천히 가지 마. 급하면 흥분하면 야금야금 야금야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 천천히.
주먹 네가 더 잘해. 주먹 네가 더 잘해. 차근차근히 몰아. 제 위아래 섞어서. 아, 나이스. 쟤 죽어. 임팩트 좋다.
로우 킥도 괜찮아.
다시 다시. 아니야, 주먹 위주로 해. 주먹 위주로 섞어주고. 에이. 아! 계속 압박해. 아이, 흥분하지 말고 차근차근히 강약 조절하면서 앞손으로 계속 다 잡아.
너무 크게 뛴다.
허리 잡아주고. 쟤 보고 밑에 주고. 에이!
가드 올리고.
하나씩 하나씩.
형 50초 지났어.
좀 더 압박해. 좀 더 압박하면서. 좀 더 압박하면서.
천천히 좀 더 들어가자.
압박하면서. 그렇지. 로우도 써도 되고. 에이, 봐주고. 훅까지 올라와야지. 훅까지.
1분 지났다.
라이트 너무 남발하지 말고. 보고 보고. 그렇지.
가드 좀 남기고.
시간 계속 얘기해. 30초. 좀 더 몰아. 호흡하면서 좀 더 몰아. 좀 기다리면 안 돼. 주먹으로 더 적극적으로 안 해. 에이, 보고 훅까지 치라고. 라이트만 치지 말고. 턱 땡기고, 턱 땡기고, 에이, 턱 땡기고 안으로 들어왔을 때 턱 땡겨야지.
1분 40초 남았다.
보고 보고 턱 들리면 안 된다 그랬지. 다 낮추고. 들어와, 좋아, 주먹.
여러 개, 여러 개.
주먹 주고 몰아. 더블 주고. 상대 뒤로 빠지면 로우 줘야지. 또 다시 주고.
1분 30초 남았어.
에이, 그렇지. 밑에 주다가 한 번 더.
너무 기다리지 마.
너 잘하는 거 해. 너 잘하는 거. 에이! 로우 잘 맞는다. 로우 잘 맞는다. 주먹 주다가 뒤로 빠지면 로우 차. 다시 또. 다시 더블로 몰아. 보고 가만히 있지 말고 올리지 말라고. 보고. 그렇지.
오케이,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섞어도 돼.
좀 더 호흡하고
섞어. 민준아 섞어도 돼. 섞어도 돼. 주먹 위, 주먹으로 해도 되고 태클 해도 되고.
주먹 여러 개 하고.
그렇지. 에이! 에이! 턱 틀리면 근거리에서. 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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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넘어지면 안 돼. 옆으로 몸 틀어. 몸 틀어. 몸 틀어. 언더훅 틀어. 언더훅. 왼손, 왼손 언더훅. 왼손 다리 벌려. 다리 벌리고 왼손 언더훅.
옆으로 더 런지, 옆으로 더 런지.
몸으로 뒤통수 눌러. 뒤통수 천천히 누르고.
머리 눌러, 머리 눌러, 머리 눌러.
툭툭 때려. 툭툭 때려. 바지 툭툭 때려. 툭툭 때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런지, 옆으로.
툭툭 때려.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30초 남았다, 30초.
예. 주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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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오케이. 25초 싸워.
상대 머리 숙이면 엎어야.
가드 좁아버리자.
좀 더 또 몰아. 또 앞손으로 또 몰아. 앞손으로 앞손으로 몰아.
20초.
앞손으로 몰아.
15초. 싸워, 싸워.
예, 보고. 어이, 씨, 바지 좋다. 바지 좋다. 에이! 머리 움직이면서 좀 더 몰자. 기다리지 마. 움직여. 사이드로 빠져. 몰아. 앞손. 오케이.
민준아, 섞어도 돼. 섞어도 되고 상대 급하게 들어온다. 카운터 치는 거야. 몰아주고 로우 많이 쳐봐 또. 몰아주고. 에이!
로우하고 주먹까지.
로우 주다가 또 턱 들리면 안 된다.
로우만 쳐, 형.
좀 더 압박해. 마무리 시킨다.
오케이.
에이, 에이, 땡겨. 어째 라이트 잘 맞다. 머리 움직여. 뭐 상대 underhook하고 underhook하고 몸 옆으로.
턱 닫고 싸워. 몸 틀어, 몸 틀어. 머리 쪽으로 몸 틀어.
그렇지, 저쪽. 그렇지, 글로 와.
더.
그쪽 쳐다봐. 그쪽 봐서 퍼 올려.
오케이.
그렇지. 네가 압박해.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네가 압박해. 네가 섞어도 돼. 민준아, 네가 압박해야지. 이제 기다리지 마.
30초 지났다.
기다리지 말고 이제 몰아. 마무리 시킨다고 생각하고 몰아.
오케이. 위까지 위로 올라가.
기다리지 말고 underhook하고. 이제 넘어지면 안 돼.
더, 더, 더.
런지, 런지 이쪽 쳐다봐. 이쪽 몸 더 틀어.
머리 쪽으로.
더 몸 더 틀어. 다리 벌리고, 다리 벌리고 너 이쪽 쳐다봐. 이쪽, 이쪽.
더 틀어, 더 틀어, 몸 더 틀어.
움직여야 돼. 밀어.
오케이.
오케이.
형, 천천히. 지금 몰자.
민준아, 네가 가도 돼. 네가 가도 돼.
뒤로 가지 마. 뒤로 빼지 마.
네가 가도 돼. 네가 가도 돼. 오케이.
2분 남았어.
그렇지. 움직여. 몸 틀어.
몸 틀어, 몸 틀어.
더 벌려. 다리 더 벌려.
몸 틀어. 2분 남았어. 다리 보이지 마. 걸어. 머리 더 올려.
천천히 호흡해. 잡고 있어. 호흡해. 천천히 호흡해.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호흡해.
천천히 호흡하고.
이제 돌려. 이제 돌려.
잘하고 있어. 오케이. 천천히.
자, 태클 들어온다. 킥이나 어퍼 같은 거 많이 쳐. 킥이나 어퍼 보이고.
1분 40초 남았어.
기다리지 마. 기다려.
마지막이야.
또 들어온다. 어퍼 같은 거 치라고. 어퍼 치라고.
형, 어퍼도 좋아, 어퍼.
움직여, 움직여. 기다리지 마. 해. 만들어. 만들어.
여러 개, 주먹 여러 개, 훅까지. 아니야, 굴려, 버려, 버려. 버려.
아이! 나이스 훅 좋아. 다시.
아니야.
다시 넘어지면 안 돼. 러프 틀어.
몸 더 틀어.
왼손 underhook파. 왼손 underhook파.
왼손 언더파, 언더파.
왼손 underhook파.
파, 오케이.
돌려. 돌려. 반쪽으로 돌려. 다 났어.
호흡 좀 하고.
왼손 내렸다 퍼 올리면서 왼쪽으로 돌려.
다리 벌려.
지금 돌려. 지금 돌려. 지금 돌려.
돌리자, 형. 형, 1분 남았어. 움직여, 움직여. 형, 호흡해.
야, 야, 야. 오른손 잡고 왼손 잡고 귀 열어. 귀 열어. 왼손 임팩트 좋다. 좀 더 보고.
50초 남았어.
민준아, 5초 남았어. 5초. 돌려. 돌려서 바디 치고. 바디 치고 섞어.
버려, 버려.
바디 치면 섞어. 그렇지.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타협하지 마. 태클하지 마. 태클하지 마.
태클하지 말고 주먹만 하자, 형.
주먹으로 해.
주먹만.
주먹. 주먹으로 또. 주먹.
좀 더 먹어보자. 끝내보자, 형. 끝낼 수 있어.
좀 더 몰아. 좀 더 몰아, 민준아.
30초 남았다, 30초. 케이지 돌리지 마.
아, 라이트.
끝까지, 끝까지.
훅 줘. 아, 저 어퍼. 아, 보고 왼손까지. 훅 들어.
걸어, 걸어, 걸어.
오케이. 거리가 민준아.
형.
그렇지. 바디 치고. 양심 밀어, 밀어, 밀어.
형.
앞에 보고 앞에 봐. 집중해.
로블로이다 30초 60.
야, 괜찮아, 안 죽어. 빨리 해. 집중해. 얼마 안 남았어.
민준이 형 15초.
한번 걸어, 한번 걸어, 한번 걸어, 한번 걸어, 한번 걸어, 걸어.
10초야, 10초.
졸지 말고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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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지 말고 걸어. 오케이. 졸지 말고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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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이제 body까지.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겨드랑이 밀고 pounding. 너무 좋게.
오케이. 형, takedown 1회 성공. 심판 판정 만장일치 레드코너 김민준 승!